반갑습니다. 에어렉스 공식 판매점입니다. 에어렉스 공냉식 에어컨의 냉방 효과를 더욱 up시키기 위한 악세사리 부품 중 배기챔버, 방염자바라 호스, 배기함석 등에 대해 알아보고 직접 설치해 보겠습니다. 배기챔버 적용 시 에어컨 상부로 나오는 더운 공기를 모아서 위쪽으로 배출시킴으로써 작업자는 더욱더 시원한 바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배기챔버를 설치해 보겠습니다. 방염자바라를 배기챔버에 연결해 보겠습니다. 배기챔버에 방염자바라 호스를 끼우시고 빠지지 않도록 밴드를 체결하시면 됩니다. 배기자바라 설치 시 지금처럼 많이 구부러져 있거나 꺾이게 되면 더운 공기가 밖으로 배출되지 않아 에러코드 E1이 뜨실 수가 있습니다. 배기자바라 설치 시 부드럽게 잘 나갈 수 있게끔 설치를 꼭 해주십시오. 배기챔버와 배기함석을 적용 시 더욱더 높은 곳으로 더운 공기를 배출시킬 수 있습니다.